무더운 날씨입니다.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줄줄 흐릅니다. 이제 해바라기 꽃들이 많이 피고 이제 씨가 맺혀갑니다. 검게 맺혀가고 있고. 야, 너는 참 씨 잘 맺었겠다. 어디 보자. 와, 아주 알차게 맺혔다. 이거 보세요. 알차게 맺혔죠? 가만둘게. 고맙다. 너는 내년에 심어야 되겠다. 야. 방금 내려갔는데 쥐가 저기 쥐란다. 뱀이 쑥 지나가네. 어? 뭐야 이거 왜 이래? 뭔 일이야? 어? 이 누가 파먹은 걸까요? 이거 왜 이래? 새가 파먹은 건가? 익지도 않았는데? 이걸, 응. 너도 검게 잘 맺혔네, 씨가. 어? 쟤도 그러네? 이거 뭐가 한 진기지? 아, 뭐야, 이거? 뭐가 파먹은 걸까요, 이게? 어? 얘도 그래? 이거 누구 짓일까? 내려가 봐야 되겠네, 곳곳에. 이거 뭔 일이래? 아, 여긴 왜 다 자빠졌어? 형도 달래 여기서 뛰었는 것 같은데. 에헤. 아, 어? 얘도 뭔 일이래? 이 씨도 못 받을 것 같아요, 그럼? 어떻게 이렇게 파먹었지, 뭐가? 여기 다 그러네. 어차피 나눠 먹을 건 나눠 먹는 건데 씨는 받자 좀. 얘도 그렇고 얘는 다 파먹었어. 뭐가 파먹는 걸까? 좀 알려줄 수 있나요? 얘도 없네. 앙상해. 어허, 내 봉을 알아.
지금 이게 지금 잘라놔야 되나요? 익긴 익을 텐데. <clears throat> 이게 단호박 같은데, 단호박인가 맷돌호박인가? 단호박 같은데 이거? 얘는 하나도 없네. 뭐가 파먹은 거야 이게? 오호, 이거 봐. 이렇게 파먹으면 쥐인가요? 쥐? 혹시? 다 파먹었어? 아이고, 쟤도. 아유, 너 고개 뻣뻣하네. 아, 니는 씨가 하나도 없다. 아이, 니 아주 좋았었는데. 여기도 그렇고, 여기도. 뭐가 파먹었을까? 쥐인가? 알 수가 있네, 이거. 저기도 다 파먹었네. 여기도. 야, 저기도 그냥 아예 싹 파드셨어. 여기도. 뭔 일이래, 이거. 아, 알뜰하게. 이렇게 먹는 건 쥐 같은데. 뭐가 먹었을까? 어떻게 해바라기마다 이렇게 다 이렇게 파먹었지? 뭐가 먹은 거지 도대체? 씨앗 받으려고 했어. 저기 한 건데 이거 다 파먹었어. 이거 뭐 이거 참. 여긴 진짜 다 긁어 먹었네. 야, 제 해바라기 진짜 이쁘게 생겼네. 아쉽네. 같이 먹고 살긴 하는데 다 긁어 먹으니까 참 기분 묘하네.
방금 내려왔더니 뱀 한 마리가 쑥 지나가네요. 황도이장 뱀 무서워하는 타입이 아니라 뱀이 황도이장을 보고 기급하게 도망가더라고요. 하하, 참. 쟤도 하나도 안 남았네. 참. 이 씨앗을 지금 잘라놔서 받아야 되나? 좀 알려주실래요? 그러면 작업을 빨리 하게. 참. 여기 다 먹었네. 익지도 않았는데, 얘는. 응? 익지도 않은 걸 다 먹었어. 참. 이걸 어떻게 타고, 쥐가 타고 올라가나, 이걸? 해바라기를. 참, 알 수가 없네. 그래. 쥐수행인 것 같은데. 쥐져본 거 보니까. 황도야 잘했다. 달래야 잘했다. 그러지 마. 아이, 시끄러워. 닭들 갖고 놀지 마. 니들 마. 닭 갖고 왜 그러는겨? 닭 갖고, 이 새끼야. 황도 이 새끼야. 닭 갖고 그러는 게 아니야, 엄마. 아유. 아. 무화과 삽목을 했더니 나왔어요. 이렇게. 이게 막 맺히죠. 여기도 맺히고, 여기도 맺히고, 여기도 싹 나오고, 뒤에도. 그죠? 여기도 나오고. 그쵸? 여기도 나와요. 여기도. 싹 여기도 나오잖아요. 여기도 나오고. 무화과가 좀 심긴 심었는데 내년에는 뭐 이제 열매 구경할 수 있겠죠? 참 무덥네요. 빨래 좀 하고 샤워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엄청 덥네. 뱀딸기 드실래요? 황도는 뱀딸기 많은데. <laughs> 참. 어휴, 쇠파리다, 쇠파리. 오, 야, 이거 잠깐 쇠파리 좀 먹겠습니다.